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여호수아 17장 1절에서 18절. 므낫세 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특이하게도 반으로 나뉘어져 반지파는 요단강 동편 땅에 거주하게 되었으며 또 다른 반 요단 서편 땅에 기업을 얻어 정착하게 되었다. 그렇지만 넓은 지역을 부여받은 므낫세 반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와 마찬가지로 가나안 원주민들을 완전히 몰아내지 않고 남겨두는 실수를 범하게 된다. 이는 므낫세 자손이 유약했기 때문이다. 요셉 자손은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로서 넓은 지역이 배정되었다. 하지만 그들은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하며 쫓아내지 못했다. 그 대신에 그들은 여호수아의 분배받은 기업이 작다고 불평을 한다. 이때 여호수아는 그들의 주장이 잘못되었음을 지적한다. 만일 두 지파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운다면 그들은 더 넓은 땅을 가졌을 것이라고 말한다.
My black people, to my black people, can I?
여호수아는 말한다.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여호수아는 요셉 자손이 자기 지파라고 해서 더 좋은 조건을 주지 않고 다른 지파와 똑같이 한 제비 한 분깃을 주었다. 그리고 지혜롭게 방향을 제시한다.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좁을진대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랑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고 한다. 이때 요셉 자손의 반응은 여호수아의 충고를 듣지 않고 감사하지도 아니했다. 그들은 고달픈 40년의 광야 생활과 생명을 건 가나안의 정복 전쟁을 겪었기 때문이다. 이제는 그들도 평안히 쉬고 싶었던 것이다. 요셉 후손들의 불평과 원망을 들은 여호수아는 스스로 개척하라고 하지만 요셉 후손들은 철병거를 두려워한 나머지 여호수아의 명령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지 않았다. 사실 스스로 개척하라는 이 명령 속에는 하나님이 반드시 얻게 해주실 것이라는 강한 암시가 들어있었다. 불평에 앞서 허락된 것에 자족하고 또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 얻고자 노력하는 것이야말로 신앙인의 자세라고 하겠다.